네, 안녕하세요. 재영군입니다. 오늘은 나루토 나루티밋 블레이징 등급표 보는 법을 좀 알려드리려고 그래요. 그러니까 등급표가 뭐냐면 여러분이 뽑으신 캐릭터들 있잖아요. 이 캐릭터들이 이제 어떤 정도 좋은지 안 좋은지 평점 같은 거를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. 크게 우리나라는 두 가지 커뮤니티가 있죠. 하나는 헝그리앱, 아이고 영어네요. 헝그리앱, 예, 요게 있고요. 인벤이 있죠. 인벤. 요 두 개 커뮤니티가 가장 이제 큰 대표적인 커뮤니티라고 할 수 있는데요. 일반적으로 다 그런 건 아니지만 PC 온라인 게임은 인벤이 조금 강한 것 같고요. 그 다음 모바일 게임은 헝그리앱 쪽이 정보가 좀 괜찮은 것 같아요. 물론 꼭 그렇다는 건 아니에요. 예. 저는 이제 나루토 볼 때 일반적으로 헝그리앱을 많이 봅니다. 나루토 이렇게 치면 여기 나오죠. 나루토 질풍전, 나루티밋 블레이징, 헝그리앱이 나와요. 예, 제가 여기 이제 나루토 나루티밋 블레이징 등급표 이렇게 치면, 예, 요 맨 위에 있는 거 있죠? 이게 <laughs> 제가 쓴 건데, 헝그리앱에서 따온 거예요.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셔갖고 헝그리앱에서 따왔어요. 자, 헝그리앱 들어가 보면 여기 보시면 기본 등급표 여기 나오죠. 예, 기본 등급표가 나오면 쭉 보시면 SS 등급부터 쭉 S등급, A등급, B등급, C등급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이 뽑으신 캐릭터나 갖고 있는 캐릭터가 대충 어떤 캐릭터인지, 어떤 등급이고, 보시면 주요 특징 같은 게 여기 나오잖아요. 예, 버디 회복, 속성 무시, 5위 이렇게 써 있는데, 주요 특징, 그 다음에 어디서 획득할 수 있는지, 그 다음에 이 캐릭터가 5대장, 주력 딜러, 필수 이런 식으로 나오는데, 어떤 이제 캐릭터인지 조금 소개가 전반적으로 잘 돼 있어 갖고 저는 헝그리의 기본 등급표를 많이 이용해요. 근데 등급표라는 게 사실 절대적이진 않아요. 왜냐하면 주관적인 그 관점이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이 절대적인 평가라고 보지는 않습니다. 제 나름 생각에. 그래서 일단 참고하시기에는 헝그리앱이 괜찮은 것 같아요. 근데 헝그리앱도 이게 계속 업데이트가 돼야 되기 때문에 이제 사용해보고 사람들이 쓸 거 아니에요. 근데 헝그리앱보다 조금 더 빨리 이제 나오는 커뮤니티가 있어요. 저는 원래 아마 제가 처음 나루토 나왔을 때 이 소개를 해드린 것 같은데, 저는 이제 외국 글로벌 위키 같은 거 많이 보거든요. 요게 이제 제 <laughs> 블로그입니다. 제 블로그인데 이거 헝그리앱 아까 있던 거 그냥 따왔어요. 출처 밝히고서 따왔습니다. 그래서 참고하시려면 요거 참고하셔도 되고요.
저는 어디를 주로 보냐면 여기 Ultimate Ninja Blazing X라는 외국 사이트가 있어요. 여기 들어가시면 우리나라 거보다 조금 더 빠르게 이 평가나 공략 같은 걸 해주거든요. 뭐 tier list, PVP, 캐릭터 가이드 이런 식으로 나와 있는데, 평점 같은 게 나와요. 그러니까 요거도 참고하시면 돼요. 저희 지금 하고 있는 결전 캐릭터죠. 세 번째 라이카케 A, 그 다음에 얘는 저번에 그냥 그 긴급에서 나왔던 라이카케, 네 번째 라이카케, 4대 라이카케죠. 그 다음 오비토. 그래서 평점들이 나오는데 이 평점은 계속 바뀌어요. 초반에 10이었던 캐릭터는 뭐 떨어질 때도 있고, 그러니까 최신 걸 반영해요. 장단점이 있는데 국내 그 헝그리앱 같은 커뮤니티는 우리나라 유저들은 굉장히 다른 나라 유저들에 비해서 게임을 깊게 합니다. 그러니까 잘해요, 잘해, 우리나라 사람들이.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 해보고 이 유저분들이 평가를 남겨주신 거기 때문에 좀 더 뭐랄까 디테일한 면에서는 좋아요. 근데 이제 외국 사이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사용자가 많기 때문에 좀 보편적, 평균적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. 그래서 평점 나오죠. 지금 이 결전하고 있는 캐릭터들, 그 다음 이전에 나왔던 캐릭터들의 평점이 나옵니다. 그리고 max시 스탯도 밑에 이렇게 나오죠. 요거 이렇게 해갖고 저는 크롬 쓰거든요. 크롬에서 한국어 번역하면 <laughs> 조금 츠나데, 나루토, 우즈마키 이런 식으로 나오긴 나와요. 그러니까 못 볼 정도는 아닌데 영어로 보셔도 되고, 영어 좀 어려우신 분들은 이렇게 한글로 바꾸셔도 돼요. 그리고 눌러보면 이 구글 번역이라 좀 어색하긴 한데 좀 개요 보면 나루토는 공격력과 HP가 좋은 단거리 유닛입니다. 이런 식으로 나오죠. 좀 못 읽을만 한데 뭐 이런 거죠. PVP에 좋습니다. 그다음 동맹군 같은 편에게 25%의 공격력 증가, 차크라 회복을 해줍니다. 뭐 이런 거. 못 알아먹는 말도 있는데 좀 알아먹을 수 있는 말도 있으니까요. 요런 거 참고해 주시면 좀 좋아요. 가이드, 역할 및 개요. 예. 그 다음 나루토는 스킬의 상위 20% 캐릭터인가요? 뭐 이렇게 좀 나오니까요. 여기 참고하시면 돼요. 그러니까 처음에 초창기 나루토 나왔을 때 그 공략이라고 해서 이제 올렸던 제 글도 그렇지만 거의 외국 커뮤니티를 많이 이용하거든요. 일본 아니면 글로벌 이 위키 이런 거 많이 이용하는데, 제가 봤을 땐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참고하시기에 제일 좋은이라고 하긴 뭐하지만 좀 보편적으로 캐릭터 등급표 이해하시기에는 이 Ultimate Ninja Blazing X.com 요거 있죠. 요거나 자, 헝그리앱 들어가셔갖고 헝그리앱에 있는 기본 등급표 활용하시면 됩니다. 헝그리앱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한번 눌러볼게요. 마다라 누르면 이 스탯, 코스트 얼마까지 낮춰지는지, 그 다음에 필드 스킬, 버디 스킬, 인술, 오의, 그 다음 어빌리티, 공명 스킬까지 다 나오니까요. 괜찮아요. 나쁘지 않아요. 그러니까 한글로 보실 분들은 뭐 헝그리앱에서 보시면 되고, 그렇지 않으면 영어 좀 하실 수 있거나 아니면 그냥 괜찮다, 좀 빨리 보고 싶다 그런 분들은 아까 울티메이트 닌자 블레이징 X인가요? 예, 거기 들어가셔갖고 확인하시면 됩니다. 자, 오늘은 그 나루토 나루티밋 블레이징, 뭐 이것도 공략이라고 그러죠. 다섯 번째로 할게요. 예, <laughs> 등급표 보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. 예, 뭐 헝그리앱하고 울티메이징 X에서 돈 받은 건 하나도 없고요. 그냥 제가 <laughs> 쓰고 있는 거 좀 알려드린 거예요. 혹시 거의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에게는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